아, 제발 그냥.
약 300m 앞 시청 방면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개멍청이 같은데요. 할 수 있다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렇게 혼자 다독이면서 운전한다고?
혼자만 오지게 한다. 앞차한테 사과도 하고. 미안.
안 들리게?
어, 아, 그래.
잠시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들릴 거라는 믿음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알았어, 이 녀석아. 내비랑 대화 제일 많이 해.
아, 그래?
할 때도 얘 따라가면 되겠지?
저기로 가라는 거 아니야?
어, 1시 방향, 아, 1시 방향 저기로 가자.
어, 어.
쏘리.
쉽지 않네요.
또 이거 또 내 길치야, 또. 심각한 길치.
아, 아니, 운전한 지 얼마.
100m 앞 시청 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.
너무 간지나는데? 나도 엄마한테 차 사달라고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서울살이 하면 차를 사면 안 되죠. 서울살이 하면 입에 풀칠하면서 사는 것도 힘든걸요.
운전 시작하면 이제 험해진다, 사람.
진짜 서울에서 운전하면은 어디서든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제 가. 아, 왜 아직 안 갔는데. 야, <laughs> 진짜. 엑셀 밟아줘야겠니? 이러다가, 아, 너무 옆으로 붙여버렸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진짜 짜증날라고 하네. 아, 진짜. 오. 아, 진짜 가지가지 한다, 너. 이렇게 예민해서야.
진짜로.
<laughs> 너 어떻게 살아갈래? <laughs> 진짜 짜증나.
차가 안 움직여, 그러면?
아니, 차가 바퀴가 껴가지고 못 가는 거야. 아, 왜 안 가? 아, 진짜 바퀴가 많이 꼈나 보네. 아, 나 어떡해. <laughs> 진짜. 아니, 너무 많이 붙여버렸나 봐.
내려서 봐줘?
아니? 아, 너가 나가면 나 더 불안할 것 같아. 너가 옆에 있어줘야 돼. 어, 이제 좀 가라. 어, 그래. 이제. 알았어. 이제 됐나? 휴, 기다려봐. 뭔가 된 것 같긴 한데. 어, 됐다. 가자. 휴.